소닝 타고 공항 가는 중. 아니 여러분, 제 여동생이 모닝을 좋은 가격에 떠왔거든요? 근데 꽤 괜찮습니다. 자, 보세요. 안전벨트도 얍! 어? <laughs> 안전벨트 아까 됐는데 기다려봐. 얍! 얍! 이거 보세요. 얍! <laughs> 안전벨트도 아주 안전하고요. 웃긴 건 이거예요. <laughs> 바로. 잠깐만요. 웃긴 건, 자, 보세요. <laughs> 보통은 약간 좀 스무스하게 이렇게 딱 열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laughs> 아, 귀엽습니다, 소닝. 엄마랑 저랑 사람들이 준 키링도 잘 가지고 있고요. 키 넣는. 이게 그러니까 어떤 차냐면요, 저희가 어릴 때 살던 마을에 집주인분께서 70세가 돼가지고 면허 반납을 하셨대요. 그러면서 이제 좋은 가격에 떠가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엄마를 통해서 여동생이 구입을 했죠. 근데 너무 좋아요. 비록 2012년식이긴 하지만 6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고 아주 차 상태가 좋습니다. 예. 나름 이제 엉뜨도 있고.
맞아, 맞아.
아이고, 얘 틴트가.
엉뜨 있는 게 진짜
그니까 엉뜨 있는 게 진짜 좋은 거죠. 12년도면 우리 몇 살 때니? 그때 진짜 새 차였을 텐데 그래도, 그지? 모닝이 또 국민경차로 유명하잖아요. 저희 여동생이 운전 잘해요. 운전 옛날부터 해가지고 잘하는데 그 데일리 카로 이제 <laughs>
데일리 카. 외국 사람 이름 같이 Daily Car CAR 아니고 Daily KAR 같은 Daily Car.
그래서 이제 우리 소용이가 제가 이제 몽골 가니까 공항까지 데려다 주려고 소닝으로, 제가 지어준 애칭이거든요. 소닝. 소용이랑 모닝을 합한 소닝. 타고 이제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아주 아담하고 좋습니다. 운전도 아주 잘하는 우리 소용이. 아, 맞다. 이게 <laughs> 옵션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뭐 후방 카메라도 직접 이제 달고 막 고속 충전기도 달고 하이패스도 달고 이것저것 많이 해놨더라고요.
하이패스도 하고.
그래서 이제 풀옵션이 된 소닝.
맞아.
네, 우리 소닝 타고 인천공항으로 고고싱 중이죠. 캐리어도 공항에 그것도 파나? 그 캐리어 끈?
팔지.
아, 나 그것도 사야겠다. 그냥 저거 버려버리고 캐리어 끈 사야겠어.
근데 그거를 언니가 잘 봐야 될 것 같아.
왜?
공항이 넓잖아.
아, 찾기 싫어.
아니면은 공항에 다이소 있어.
아, 공항에 다이소가 어딨어. 올리브영 있으려나? 한번 가봐야겠다.
야, 근데 올리브영은 있었어. 내가 예전에 공차도 찾아서
아, 진짜? 음악 좀 더 크게 틀어주면 안 돼?
왜 그래?
<laughs> 아니, 귀여워가지고.
이거 좀 많이 올라간단 말이야. 정말. 이것.
오, 공항 가기 전 마지막 휴게소를 지나고 있어. 영종대교 휴게소. 인천공항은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서 인천공항 갈 때부터 설레.
맞아.
여행 가는
인정, 인정. 우리는 지상주차장 D구역에 왔고요.
처음에 만들었지. 밖에서 보게 됐어?
혹시 몽골 가시나요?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
귀엽다, 이거 너 지금. 나 봐봐. 그렇게 봐봐, 방금. 아, 지금까지 입국장 6번 게이트에 있던 바보 같은 나. Sorry, sorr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내 짐꾼이다.
남편은 왜 같이 안 와?
남편 훈련. 그 직업이 군인이니까. 아, 씨, 내 짐. 우리는 이게 끝이야, 배낭이.
<laughs> 이렇게 약간.
응. 진짜 갖고 싶어.
아, 진짜?
언니 왜 이렇게 무거워요?
무거워?
어.
아, 보조 배터리 있어서 그런가?
안 무거운데? 이거 들어볼래? 근데 나 화장품 그냥 여기 안에 넣어버릴까?
난 다 넣었어.
아, 무거워.
근데 뭔가 잘 맞출 것 같아.
Thank you. 안녕. 연락 카톡해. 이렇게도 상관없어. 나 보여줘 한번.
와, 몰라.
우와. 별 따라 찾아온 여기는 몽골. <laughs> 우리 지금 힐링 여행 중.
패키지야. 얘 들고 서 있을 것 같아. 옆쪽에서 찾아주세요.
진짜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
동원이가 선글라스 너무 오래 봤어. 뭐 30분이나 봐요. 오, 바로 동원이 타.
선글라스 오래 봤어요?
30분 넘게 봤어.
헐, 내 옆자리에 아무도 없나 봄.
나 진짜?
응, 게이득. 몽골물이에요, 이게? 1등? 아, 삼다수 같은 거네. 우리의 첫 끼. 맛있게 드세요.
캡틴 킴. <laughs> 하트 구름이다 저거.
너 또 이렇게 하트 찍어가지고 남편한테 보내려고 그러지.
맞아 맞아. 어떻게 알았지? 나 지금 세기의 사랑 중이라고. <laughs>
그런가 봐.
오, 귀여워.
뚝배기 필요 없나? 첫날은 좀 버텨보고.
그래, 나도 그럼 버틸래.
아, 햇빛 뜨겁다.
선글라스 껴야 돼.
이거
맞아 맞아. 아, 맞다 맞다. 아, 이거 버려야겠어 이거.
밤에. 밤에 써야 돼. 밤에 추워.
이거 그건데? 그 캐리어 그건데? <laughs> 유튜브 각이야.
캐리어 그거야?
<laughs> 밤에 밤에 막 이러. 여기 볼래? 아, 네. 됐어.
그 6시간 정도 가는데 길 상에 날아서 한 달 질 수 있어요.
아, 예진아 저것 좀. 오케이.
근데 승차감 나쁘지 않은데?
아니, 봐봐. 여기 봐봐. 내가 찍어볼게. 난 안 보여.
오, 진짜 근데 이거는 그니까 말 같진 않다.
양염소예요. 하얀색 양이고
오, 마을인가?
바람 때문에 구름이 이렇게 이동해요. 알아서 이동해요.
여기가 완전 수도예요?
네.
아.
좌측 우측을 보시면은 저희는 이제 울란바토르 시내로 이제 딱 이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울란바토르는 300만 명의 인구가 있고 <laughs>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무위키에는 340만 명인데요.
아.
부산광역시와 인구가 비슷하고, 아, 또 아까 한번 봤는데, 아, 전 세계 수도 중에서 울란바토르가 제일 춥대. 이게 위도가 독일 뮌헨하고 이런 데랑 좀 똑같은데, 네, 일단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몽골 인구가 300만 명 정도인데 울란바토르에 100만 명씩.
아, 그래, 몽골 인구가 340만 명이라고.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그렇긴 한데 이제 왕족 국가가 대부분이 우측이잖아.
일단은. 응.
뭐야?
오.
이거 어때? 다들? 좋아요.
가자.
이거 할까? 그냥? 잘라져 있는 거?
어.
응, 같은 거.
육개장, 특이한 육개장. 불닭볶음면들.
이런 거는? 이런 약간 콜라보 같아.
신기하게 생겼네. 케찹, 우리 한국 소스들 많이 있죠.
오, 진짜. 또 이런 줄 알고.
노래 좀만 들으면 안 돼?
노래 듣자.
그래, 노래 들어. 결코 피하지 않아.
어.
원피스. 아.
와우, 사이다. 야, 이거 완벽한
몽골에 비가 올 때 손님.
<laughs> 다시 레디 액션. 우와, 비 온다.
진짜 운이 좋아요. 왜냐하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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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레디 액션. 어머, 비가 온다.
여러분 진짜 운이 좋아요. 왜냐하면 몽골에 비가 올 때 손님이 오시면 그 손님들은 운이 좋다는 뜻이에요.
네. 우와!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언니 언니 아기 언니. 네. 근데 기사님은 내비게이션 없이 이렇게 그냥 가는 거예요.
네.
우리 진짜 예쁘다. 너는 내가 아는 애랑 진짜 많이 닮았어.
아, 그래?
내가 보여줄까 사진?
울지 말아요.
고개를 들어요.
고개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그러니까. 너 혼자 봐.
빨대가 특이하다. 커피, 꼬깔콘.
저 몽골 지폐 하나만 보여줄 수 있어요? 돈 지폐요.
아, 그렇게
투그릭.
완전 우리
만,
오, 징기스칸, 징기스칸.
옛날 1,000원권 같다.
네.
아, 멋있어.
이거 만 그렇게 이거 5천 그렇게.
만투그릭. 이거 그거네요. 옛날 문자.
네, 옛날 몽골 글자예요.
만주어.
오, 멋지다.
근데 저희 25년부터 이거를 쓰려고 준비하는.
지금 2025년부터 이거 써요?
네, 네.
와, 간지. 오.
낭만 지리는 자리 어떠세요?
아, 이 몽골은 뭐다? 가는 과정조차 여행이다.
90km 남았다고. 어쩌저쩌 어쩌저쩌.
옛날에 다모토리에서 놀던 실력 좀 보여줘봐.
죽여주잖아.
에민 누나. 들어와, 들어와.
에민씨 어디 갔음?
에민 누나 어디 갔어?
아, 여기. 오, 벌레 떨어졌어.
와, 벌레 떨어졌어.
낭만 찌기네. 오.
이것조차 장만이야.
<laughs>
이 승차감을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이거 하려고 지금 립 발랐잖아.
<laughs> 진짜 별로다.
헤이. 짜증나.
체력이 좋을 것 같긴 한데.
밤에 살아.
이거 워셔액이 없다는 단점이죠.
워셔액 없나?
그런 거 없지.
내가 찍어주고 싶은데.
와, 멋있다. 8시 반. 근데 그렇게 봐야겠다.
길도 막 건너고 난리다 야들.
애들이 나 쳐다보노.
야, 진짜 많다.
진짜 많다.
친구들 알고 본대.
좋아, 좋아, 좋아. 마이크 먹는 것까지 똑같아.
<laughs> 잘한다. 더 센치하게 해줘. 더 센치하게.
아, 또 내가 생각했다.
치가면 진짜 치던가. 이래놓고 막
나 너무 예쁜 듯.
햇빛 퍼프 받아가지고.
약간 주결경 느낌?
주현영?
주결경.
주결경이 뭐야?
아, 너무 이쁘다.
주결경이 뭐야?
주결경.
예뻐? 안 예쁘면 뒤짐.
아, 이뻐, 이뻐.
아, 이뻐.
아, 승차감 벌써. 숙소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아, 팔대가 이래서 있는 거였어? 나도 유튜버 해야겠다. 이 와중에 카메라. 불빛도 많고 호수도 잘 보이는 곳이네.
그니까.
웃기다.
나대.
오, 드디어 도착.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도착해서 짐을 빼고 있는 우리 팀원들.
마를라.
맛있게 드세요.
감자 떨궜음 아까워라. 진짜 맛있다. 운전수 오빠는 몇 살이에요? 40살? 헐.
84년생.
84년생? 우리 엄마가 74년생.
말씀대로
오! 디저트다.
다
귀여워. 보여주고 싶어. 보여주고, 아이고, 아이고. 쿠키다. 랄랄. 언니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아까 말했다. 미안해요. 언니 이상형이 뭐예요? 여기 있어요? 이거 셋 중에? <laughs>
옆에 있을 때 안전한 느낌 주는.
아, 안정감 있는. 오빠랑 여자친구 있어요? 결혼했어?
그렇지 못해요?
3명? 딸이 3명? 아, 자식이 3명?
네.
어, 아니, 와이프가 3명이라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아들 2명,
베이비. 딸 1명? 오.
딱 완전 공주겠네.
진짜로. 딸 낳고 싶다, 딸.
나 딸.
나도.
언니도?
응, 너 딸.
근데 좋아해. 사람들 호불호 갈려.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나는 불호. 너 민트초코 먹어?
어. 나 안 먹는 먹다니까.
오, 맛있어?
언니 인사해줄래요?
그대로
진짜 박해나 닮음. 그리고 또 아까 누구죠?
김아랑 진짜 똑같아.
김아랑? <laughs>
김아랑.
나 진짜 똑같아.
여기서 고르면 돼.
개맞네? 아, 재밌겠다, 동원아, 이거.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장소 바뀌면서 우리 그냥 우리 그냥 전부 다 이거 그냥 뭐 이거 개인적으로 해도 되고.
아, 점프하면 되네. 아, 이것도 쉬운 거잖아.
좋아, 좋아, 좋아.
그다음에 이거는 좀 재밌는 거.
I've been thinking about myself today, thinking how I changed and how I really don't care
아, 나 이거 알아. 내일도.
화이팅!
if you are here or if you don't stay.
오, 맛 좋네. 맛 좋네, 맛 좋아.
Now I'm feeling those winter blues,
논토니 아침부터요? 그러니까
왜 저래?
but I don't wanna cry.
리플 안 붙여줘요?
'Cause all we ever do is laugh it off, and I'm sick and I don't know why.
애기야.
Do you remember that night we met? I thought you looked so fine. I guess we have to agree to disagree for this one last time. Pretty weird that day when we did not exchange our hellos. I wasn't looking out for you, I'm sorry, I'm so shy.